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침공을 막아내며 유명세를 탄 대전차 무기들입니다. 진격의 K방산이 이에 필적하는 신무기를 개발했습니다. 우리 군이 야심차게 준비한 신무기는 바로 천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폴란드 등 7개국 군 방산업체 관계자들 50여 명이 최근 극비리에 입국했습니다. 바로 15일 우리나라 K방산 무기체계들의 실사격 시범을 참관하기 위한 것인데요. 그중에서도 관심을 끄는 것이 바로 천검입니다. 비장의 신무기 천검은 무장헬기용 전천후 공대지 미사일입니다. 내년부터 양산되는 천검은 미국산 대전차 미사일 헬파이어처럼 적 전차를 정밀 타격하기 위한 용도로 만든 무기체계입니다. 소형 무장 헬기에 탑재해 운영할 목적으로 개발했습니다. 나오지도 않은 따끈따끈한 신무기를 보기 위해 머나먼 한국으로 건너온 각국의 군 고위 인사들. 대체 천검은 어떤 매력을 가진 무기일까요? 천검은 무장 헬기에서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사거리 8km의 공대지 미사일입니다. 발사 중량은 35kg, 직경은 150mm, 길이는 1.5m입니다. 주탄두 평균 관통력이 1000mm에 달하며 비행속도는 마하 0.6 내외입니다. 이연장 발사관에서 운용이 가능하며 풍산의 폭발 반응 장갑 격파용 탠덤 탄두를 사용합니다. 이중 탄두여서 반응 장갑도 관통하며 탄두가 커서 장갑을 뚫은 다음 내부로 들어가는 메탈 제트의 양도 많기 때문에 일단 관통에 성공하면 격파는 확정이죠. 이중 모드 탐색기 적용으로 주야간 운용이 가능하며 발사 버튼을 누르고 나면 사람이 더는 미사일을 유도하지 않고 자동으로 목표물을 찾아가 명중시키는 fire and forget도 가능하죠. 산 뒤에 숨어서 유선 유도로 먼저 쏘고 표적을 지정한 다음 케이블을 끊으면 스스로 명중하는 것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남 태안 소재 국방과학연구소 안흥시험장에서 개최된 국산 무기체계 시연 행사에는 국산 공대지 미사일 천검을 개량해 국산 보병 전투장갑차 K-21에서 실사격하는 시범이 처음 진행됐습니다. 공대지 미사일이 지대공 미사일로 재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천검 제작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1년여간 천검을 지대공 미사일로 개량하는 작업을 진행해온 것으로 알려졌죠. 공대지 미사일을 지대공 미사일로 전환하는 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러시아 우크라전을 통해 전차나 장갑차 등의 기갑 차량이 적 공격 헬기나 무장 헬기 등의 위협에 속수무책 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기갑 부대를 방어할 수 있는 적당한 사거리의 지대공 미사일의 필요성이 증대되었죠. 현대 무기 체계에서 이런 류의 무기들은 흔하지 않습니다. 이날 천검의 시험 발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돼 K방산의 무기 수출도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K방산은 올 한 해 세계 무기시장에서 점유율 8위 성장률 1위로 올라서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발간한 2022 세계 방산시장 연감에 따르면 2017년부터 지난해까지 한국의 무기 수출은 세계 시장의 2.8%로 세계 8위를 차지했습니다. 전년도 집계에 비해 한 계단 올라선 순위입니다. 또 같은 기간 한국의 수출액은 2012년부터 2016년보다 177% 증가해 성장률 1위에 등극했습니다.